안녕하세요, 선수입니다. 오늘 바람이 많이 부네요. 요거는 뭐냐면은 오늘 소개할 거는 이거는 엔진 고압 분무기, 이게 엔진이죠, 엔진. 요게 스타트 모터 달려 있습니다. 요거를 이제 리모컨으로 이제 하는 거, 옛날에 여기 컨트롤 박스 나갔거든요. 나갔는데 이제 농장주분이 요거 연결 좀 해달라 해가지고 요렇게 뒤에 요렇게 따가지고 이제 배선 맞춰가지고 했습니다. 요거 한번 볼게요. 일단은 요거 시동 거는 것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동 거는 거 요렇게 하면은 여기 뭐 시동 on하고 시동 off 있잖아요. 시동 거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요거 하기 전에 요거는 이제 키는 on으로 놔두시면 돼요. 키는 on으로 놔두신 상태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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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고 끄는 거는 B 버튼. 요거는 이제 시동 거는 거, 요게 시동 끄는 거 켜는 거 요렇게. 이게 지금 좀 걸어놔야 되는데 지금 빠졌거든요. 요거는 할 때 요 뒤에 여기 밸브 있거든요. 초크 밸브 요게 요렇게 한번 제껴 놓고 처음에는 시동을 좀 걸어놔야 돼요. 이렇게 돌아가는데 끄는 거는 요걸로 요렇게 끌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계속 틀어놓기가 좀 뭐한 게 요게 지금 물이 없거든요. 물 없는 상태에서 공회전 하면은 안에 바킹 나가니까 뭐 마음 같아서는 벨트 풀고 난 다음에 좀 하고 싶은데, 하여튼 뭐 요렇게 일단은 요렇게 된다는 거, 요렇게 해서 요렇게. 요거는 처음에 하실 때 끄고 바로 하면 안 되니까 처음에 이제 약 태우고 하면서 이게 한 최소한 워밍업을 좀 시켜야 돼요. 한 1분이나 3분. 그 엔진 열이 좀 올라와야지 리모컨 하게 돼요. 아까 초크 밸브 땡기고 이거 초크 요거 땡기고 해야 되거든요. 땡기고 해야 되니까 처음에 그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요것도 요런 거 하여튼 뭐 요런 엔진형 요런 것도 간단하게, 요거는 이제 약 칠 때 쓰는 겁니다. 약 칠 때 쓰는 거고, 요 위에 있는 거 요거는 뭐냐면은 요거는 이제 압력 이제 걸어주고 빠지고 해주고, 요렇게 하면 압력이 걸리거든요. 이쪽에 이제 바이패스 시키고, 실질적으로 약 치는 건 여기서 치거든요. 그러니까 밸브를 이렇게 열어버리면 이쪽으로 압력이 안 걸리고 이쪽으로 물이 다 나가버려요. 이제 약통으로 나가버리고, 이제 실질적으로 약을 치려고 저 멀리 갔잖아요. 이제 멀리 가가지고 엔진을 자꾸 껐다 켰다 하면 귀찮아요. 그러니까 압력이 걸리게 안 하고 이러다 두고 한 다음에 이렇게 돌리면 되죠. 돌리다가 이제 고랑을 바꿔야 되거나 그러면은 이렇게 압력을 빼버리면 이쪽으로 압력이 다 빠지게 돼요. 압력이 다 빠지고 이제 여기는 이제 압력이 안 걸리죠. 그래서 고랑 옮기고 난 다음에 본격적으로 약을 치려고 할 때 요렇게 치고, 치다가 이제 그 분무기에 약이 없잖아. 약이 없으면은 또 멀리 가서 이거 꺼야 되고 하면은, 왜냐하면 또 이거 계속 놔두면은 고장 나니까 약이 없다 싶으면 요렇게 시동을 요거로 요렇게 꺼버릴 수 있습니다. 요렇게 끌 수 있는 여러 가지 장치가 있으니 요런 식으로 운영을 한다는 거. 그래서 요거는 하여튼 제가 컨트롤 박스를 저걸 이제 옛날에 보내드렸는데, 어쨌든 간에 요건 농장주분이 여기 근처에 일이 있다고 오셔가지고 요렇게 좀 연결을 해달라 해가지고 요렇게 연결 작업을 좀 했습니다. 오늘 동영상은 요렇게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